임마누엘 칸트는 오늘날 칼리닌그라드라고 불리는 동프로이센의 도시 쾨니히스베르크에서 일생을 보냈다. 외적으로 볼 때 그의 생애는 단순했다. 그는 가정교사로 일을 시작했고 나중에 교수가 되었다. 정확하고 지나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규칙적인 생활 방식을 고수했다. 그의 가장 중요한 저서는 3대 비판서로서 순수 이성 비판, 실천 이성 비판, 판단력 비판이 그것이다. 코페르니쿠스는 천동설을 부인하고 인간과 지구가 태양 주위를 회전한다는 가설을 선택함으로써 천문학적 자료들에 대한 보다 정확한 이해를 획득할 수 있었다. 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칸트는 주체가 대상으로부터 영향을 받음으로써 인식이 생겨난다는 기본적 사고로 뒤집었다. 그는 그 관계를 역전시켜 대상이 주체의 영향을 받는 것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러한 인식론적 존재의 역전이 바로 철학에서의 코페르니쿠스적 혁명이라고 불린다. 이것이 칸트의 인식론의 핵심이다. 인식론을 구체적으로 경험에는 필연적이고 보편타당한 질서가 존재한다. 아리송하겠지만 무슨 말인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자. 우리의 경험에 구조와 질서를 부여하는 것이 존재해야만 한다. 그러니 우리의 경험에 구조와 질서를 부여하는 것 자체는 경험으로부터 나올 수 없다. 그럼 어디에 있나? 구조와 질서를 부여하는 능력은 우리 안에 있을 수밖에 없다. 우리 안에 밑줄 자. 칸트는 주체와 객체의 이원론을 전개해서 질서를 부여하는 힘이 객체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주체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우리가 항상 초록색 안경을 끼고 다닌다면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이 무엇이든 초록색으로 보일 것이다. 우리 안에 존재하는 질서를 부여하는 능력은 바로 이런 안경과 같은 것이고 우리의 안경에 부딪히는 다양한 인상은 경험의 내용이다. 우리가 보는 것은 감각 인상과 색깔의 종합, 즉 형식이 부여된 내용이다. 우리 각자 다른 색 안경을 끼고 있을까? 칸트는 모든 인간은 동일한 원칙적 형식들을 갖는다고 전제했다. 모든 인간의 모든 인식은 이 동일한 형식들에 의해 규정되어야만 한다. 이런 의미에서 이 형식들은 보편타당하고 필연적이다.
칸트가 말하는 형식들은 공간, 시간, 그리고 인과성 같은 모든 인식의 일반적 특징들이다. 도대체 왜 이렇게 복잡한 인식론을 만들어내야만 하는가? 칸트는 우리의 인식에는 보편타당하고 필연적인 것이 있다는 것을 당연한 전제로 받아들였으며, 그래서 그의 인식론은 어떻게 이러한 것이 가능할 수 있는가를 해명하는 작업이다. 다음에 사유실험이 이해를 도와준다. 교통경찰관 한 사람이 충돌사고에 대해 보고하기 위해 경찰서에 왔다. 언제 그 충돌사고가 일어났는가? 특정 시점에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사고가 일어났는가? 특정 지점에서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충돌사고의 원인이 무엇인가? 그 사고의 원인은 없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교통경찰관의 대답들은 무심히 지나쳤던 것들을 비로소 보이게 한다. 특정 시점, 특정 지점, 어떤 원인을 제거하니 무엇이 느껴지는가? 오호라, 우리의 인식은 이해 가능하려면, 아니 인식이 되려면 반드시 시간과 공간과 인과성에 의해 각인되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었다. 시간과 공간과 인간성은 필연적이고 보편타당한 형식들이다. 이 구조들은 모두 사람에게 적용되며 현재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미래에도 적용된다. 이러한 형식들 내지 구조들은 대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주체에 존재한다. 지식과 경험의 전제 조건으로 이런 형식들은 경험에 앞선다. 인식론을 마쳤다. 도덕 철학이 기다린다. 너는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 이것은 칸트에 따르면 절대적 의무이기 때문에 경험으로부터 나온 것일 수 없다. 우리 안에 내재할 수밖에 없다. 앞서 정리한 그의 인식론과 궤를 같이 한다. 이 무조건적 도덕 명령은 마치 공간, 시간, 인과성 등의 선험적 형식들처럼 우리 안에 내재한다. 이것은 모든 인간이 자기 안에 이 도덕적 의무를 갖고 있다는 말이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도덕적이라는 의미는 아니다. 단지 우리 모두가 도덕적 의지를 갖고 있다는 뜻이다. 이 절대적인 도덕적 의무는 정언 명령이다. 너는 오로지 너의 행위의 준칙이 동시에 보편적 법칙이 되기를 네가 바랄 수 있는 그러한 준칙을 따라서만 행위하라. 쉽게 말하면 도덕적 의무에 타당한 행위를 하라는 것이다. 우리에게 다른 목적들을 목적 자체로 대하라는 규범이기도 하다.
다른 사람들을 우리의 수단으로 대상화한다면 정언명령의 궤도를 이탈하게 된다. 정언명령이 타당할 수 있도록 행위자인 우리는 반드시 선험적 자아에 속하는 자유의지를 가져야만 한다. 이것은 순수 실천 이성의 요청이다. 칸트는 정언명령 외에 가언명령을 상정하였다. 우리가 목적 A를 이루고자 한다면 전략 X를 따라야 한다. 이런 가언명령은 목적이 좋은 것이라는 전제가 없기 때문에 절대적이 아니다. 수단은 목적을 달성하게 해주는 원인으로만 이해될 뿐이다. 이기적 목적 달성을 위한 기술적 도구적 전략과 거리를 두고자 한다. 순수 이성 비판과 실천 이성 비판에 이어 판단력 비판이 나왔다. 칸트는 판단력이 이 두 개 사이를 매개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여기서 두 세계란 인과성을 바탕으로 하는 경험의 세계와 순수 이성 비판, 자유롭고 책임 능력을 갖는 도덕성의 세계, 즉 실천 이성 비판을 말한다. 인식하는 존재로서의 인간과 행동하는 존재로서의 인간 간의 긴장의 문제를 판단력 비판을 통해 해결하려고 시도한다. 칸트는 판단력이 목적론과 미학이라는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난다고 보았다. 첫 번째, 목적론적 방식이다. 우리는 모든 설명이 인과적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의 삶이 마치 목적과 의미를 갖는 것처럼 사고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대상이 우리에게 보다 의미 있게 다가온다. 목적과 의미를 바탕으로 하는 이러한 자연 발생적인 사유 방식은 두 세계 속에서 살기 때문에 생겨나는 긴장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나는 난자와 정자의 수정으로 태어난 사람이다. 위 문장 둘 중에 어떤 사유 방식이 세상을 의미 있게 보겠는가? 두 번째, 미학은 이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두 세계를 조화시킨다. 칸트에 의하면 미학은 두 가지 기본 경험, 즉 압도적이거나 숭고한 것의 경험과 아름다운 것의 경험에 기초하고 있다. 아름다운 것은 진과 선에 연관되어 있다. 칸트의 경우 진리와 정언 명령으로 구성된 도덕은 구분된다. 따라서 숭고한 것처럼 그리고 목적론적 사고 방식처럼 아름다운 것이 그 둘 사이, 진리와 도덕성 사이를 말한다. 매개해야 한다. 이것은 인식의 판단이 아니라 취향의 판단이다. 칸트는 이 분야에 있어서도 공통된 의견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우리가 차분한 태도를 갖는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의 예술작품에 대해 똑같은 감정을 경험할 수 있고 따라서 이 예술작품에 대한 우리의 취향 판단이 일치하게 된다는 것이다. 칸트에게 미적 판단은 주관적이고 우리의 정서적 삶과 연관되어 있으면서도 동시에 보편적이다. 우리가 아름다운 자연이나 아름다운 예술작품 앞에서 느끼는 감동을 말하는 듯 싶다. 칸트의 시대 이후 낭만주의는 창조의 과정에서 예술의 주관적 측면을 더 강력하게 강조하는 미학을 발전시켰다. 모방으로서의 예술에 대한 고전적 강조와는 반대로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힘이 특히 강조되었다. 그러나 비평가들은 여전히 예술이 인간에게 공통되는 보편적인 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독특함을 통해서 예술가와 청중은 인간의 삶과 그 잠재력에 대한 보다 깊은 통찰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다.